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칠일입니다. 오늘 출생한 아이는 을사, 갑신, 무오일주가 됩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임자시가를 갖지요. 오늘은 무토일간입니다. 무겁고 단단한 흙으로 넓은 대지나 산과 같아요. 산에는 나무가 있어서 숲을 이루어야 아름답죠. 반드시 갑목이 심어져 있고 갑목이 흙이 뿌리를 흙에 뿌리를 잘 내리도록 계수가 있어서 윤택한 흙이 되면 부귀가 가볍지 않은 청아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수가 없으면 먼저 흙이 마르고 나무가 건강치 못할 것이기 때문에 보통 사람에 그칩니다. 또한 가을로 접어들었으니 병화가 있어서 따뜻하게 하면 흙은 기름지고 나무는 푸르고 건강하게 될 것이므로 부귀를 걱정하지 않아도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팔자를 보니 갑목이 투출하고 병화의 수기는 암장되어 있지나 갑을목이 혼잡하고 화기가 암장해서 임수가 있어서 격국이 좀 떨어지고 낮아졌습니다. 부귀는 아니고 보통 사람이 되겠지만 의식은 부족하지 않는 팔자를 가졌어요. 오늘 팔자는 아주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부, 아주 부귀한 팔자는 되지 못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부탁합니다.